안녕하십니까, 깐송입니다. 예, 오늘은 어, 또 시간이 생겨가지고 이게 벌통 나는 곳에 또 청소도 하고 또 벌이 뭐 어떻게 또 입주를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하러 여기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 자리 좋네. 아씨, 요 다음에 여기 벌통 한 개 갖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요 위에 벌통이 한 개가 있는데 이걸 올라가 가지고 벌이 들어왔는지, 아, 여기는 자리가 좀 괜찮은 곳인데, 저, 으아차! 과연 들어가리가 벌이 입주했을지, 입주를 안 했으면 청소하고, 여기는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잘 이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벌이가 지금 입주를 안 했네요. 벌이 입주했으면 보이는데 조용하네. 어. 요거는 청소하고, 음, 저쪽 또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자리를 옮겨 가지고 여기 왔는데, 여기는 경치도 좋고 여기 경사가 여기 여기 절벽이거든요. 아, 여기 절벽이 장난 아닌데 요렇게 우리 토봉이가 들어왔네요. 아따, 숯불 있는 거 보니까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어, 내가 벌복을 안 들어가 가지고 예, 우리 토봉이 맞네요. 예, 요건 이 호 화분도 물고 들어가네요. 예, 이 호 입주. 하하.
네, 요거는 화분 물고 들어간 거 보니까 좀 들어온 지 좀 됐네. 요 밑에, 요 밑에도 벌통이 여기 또 있는데 밑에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여기는, 여기는 벌통이 요거 두 개, 요거 밑에 한 개, 이렇게 세 통이 있는데, 지금 요 보니까 여기 중간에 있는 벌통에 지금 자리벌이 왔다 거리네. 예, 요거. 이게 자리벌이야. 양봉 같기도 하고, 일단 벌은 왔다 갔다 거리네. 이 양봉하고 토봉하고 같이 댕기네. 네. 양봉이네. 아이씨. 아, 이거. 여기는 벌이가 지금. 지금 요 보이는 요 통은 작년에 벌이 들어왔을 거야. 야, 이 양봉 들어가네. 아, 양봉이네, 이거. 에이. 응? 물통 여기 떨어졌네. 네, 여기는 이제 청소만 해놓고, 네, 여기 청소 한번 해놓고, 네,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기 엄청 좋은 자리였어요. 앞전에 이렇게 벌통 넣을 때 여기 나면 벌이 분명히 들어오겠다 생각하고 벌통을 놨었는데 역시나 들어왔습니다. 삼 호. 아따. 어따, 세력 좋다. 에 어, 세력. 아. 우리 토봉이 맞습니다.
에, 엄청나네. 삼 호. 세력 좋은 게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다행이다. 보자. 아디다스. 예, 화분도 들어가네. 예, 다행이다. 예, 요거는 다음에 와가지고 벌통을 살짝 기울여가지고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호. 예, 예, 다른 자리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다음에는 여기, 여기에 또 벌통 한 개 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도 보고 한 개 더 놔야 되겠다. 예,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자, 다시 옆으로, 옆 벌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저기 벌통 한 개 있는데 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예, 벌이 날라들고 하네요. 예, 보자. 음, 방금 저 멀리서 보니까 벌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예, 들었습니다. 예, 예, 여기 토봉입니다. 아, 벌 들어가는 입구를 내가 너무 넓게 해놔가지고 이것도 걱정인데 일단 벌은 들었습니다. 사 호. 오늘 사 호. 예. 아, 다행히 양봉은 아니네. 예. 보자. 학원이 들어가나? 아니면 자리벌이가.
자리벌 같기도 하고. 자, 화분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지켜보겠습니다. 일단은 토봉은 맞습니다. 토봉은 맞고요. 이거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자, 화분이 들어오는 걸 봐야지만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리벌 같기도 하고. 예. 일단 저 밑에 벌도 한번 벌통이 있으니까 저거 확인하고. 아, 자리벌이 아니네. 벌이 화분이 들어가네요. 그럼 이것도 사 호, 사 호. 네, 저 밑에 또 가서 또 벌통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 이어나왔습니다. 저기도 지금 벌이 또 들락날락거리는데 저건 자리벌인 건가? 일단은 저기도 지금 벌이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들었네요. 자리벌 들었는 거야, 벌이. 이거는 자리벌 같은데.
여기 벌이가 자리벌 걷기도 하고 아니면 네, 이거 아무래도 자리벌 같습니다. 네, 일단 저거까지 했으면 일단 사 호, 요거는 오 호는 아닌 것 같고 사 호. 네. 이거는 다음에 와서 한번 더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벌통에 벌이가 지금 왔다 갔다 거리는 거는 봤을 때는 곧 입주할 것 같고요. 벌 들어앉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요것도 한번 일단 체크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음, 맞다면은 오늘 여기까지 오 호. 요거를 이게 다시 기어 올라가서, 아니다, 여기는 그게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앞전 일 호, 우리 일 호 벌이 들어오는 자리로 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에도 지금 벌통이 몇 통 있는데, 음, 한 통 놓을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다음에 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